야, 잠깐만, 일단 닦기 전에 잠깐만. 와, 이 지금 에어컨에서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에 지금 안에서 다 새는 것 같은데 누수가 되고 있어요. 와, 큰일 났다. Oh my god. 와, 와. 아, 이거 왜 이러지? 와, 이 한여름에 이러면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살다보니 애둘아빠 둘빠입니다. 방금 보셨듯이 지금 에어컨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어, 그래서 인터넷에 폭풍 검색을 한 삼십 분 정도 하고 한번 뜯겠습니다. 제가 뜯어서 안되면 그때 사람 부르죠 뭐. 자, 일단은 폭풍 검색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누수의 원인은 배수관 막힘, 가스부족, 설치불량, 높은습도 뭐 이렇게 있네요. 근데 가스부족은 아닌 것 같고요. 충분히 시원합니다. 설치 불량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거 설치한 지가 지금 거의 오 년이 돼 가는데 이제 와서 높은습도, 습도도 뭐 오 년 동안 이제서야? 그렇다면 배수관 막힘, 지금 이게 저는 제일 유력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말 그만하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분해를 하기에 앞서서 전선 이 코드는 꼭 뽑아주세요. 자, 유튜브 영상에 보니까 에어컨 분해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했는데 일단은 요 부위를 탈거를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탈거를 하면 이렇게 볼트 두 개가 있어요. 두 개도 풀어줄게요. 오. 오. 빠졌습니다. 약간 들어 올리듯이 당겨서 들어 올리듯이. 와, 앞 커버인데요. 이 안에 물이, 와, 문을 여니까 막 또 물이 나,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기 안쪽에도 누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게 여기는 물이 하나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여기는 이쪽은 이쪽은 깨끗한데 오른쪽만 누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다 뜯어야겠다. 진짜 위에까지 한번 싹 뜯어볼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 또 볼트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요 안쪽에 또 볼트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풀어줘야 돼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에어컨 최상단 부위인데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볼트 네 개를 풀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 여기 양쪽에 하나씩. 자, 그래서 에어컨 위에 부분에서만 총 여섯 개의 볼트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앞커버를 탈거할 겁니다. 살짝 이런 거는 이렇게 제끼면 플라스틱이라서 흠집이 잘 나요. 그래서 전용 뭐 탈거하는 리무버가 없으면은 뭐 이런 장갑, 장갑에 일자 드라이버 이런 걸 이렇게 살짝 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이 앞커버까지 탈거를 했으면 본체라 해야 될까요? 요 기판 있는 요것도 드러내야 돼요. 아, 이거 저도 이게 처음이니까 이게 떨리네요. 뭐 어디서부터 빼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밑에서부터. 자, 여기 밑부분을 살짝 들어서, 오, 들렸어. 자, 이렇게 들어서, 오, 빠져요, 빠져요. 빠지면 옆에 이런 의자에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해놔 주세요. 와, 근데 물이 장난 아니네요. 성에가 에바, 에바라고 하죠. 물이 장난이 아닙니다. 오호! 물이 거의 뭐 욕조에 물 받아놨듯이 물이 받쳐 있는데요? 보이세요 지금? 이 에바에서 생긴 물이 지금 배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상황 정리를 좀 해보면 에바에 성에가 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이 생기죠. 그 물이 배수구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까 보셨듯이 물이 안 내려가고 고여 있어요. 고여있는 상태에서 에어컨을 켜놓으면 물이 계속 떨어진다? 근데 내려가지 않으니까 넘친다. 그래서 새네. 자, 여러분, 일단 이렇게 물을 한 받아왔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물받이통에 들이부을 거예요. 그리고 하단부에서 증상이 재현이 된다면 배수관 막힘이 거의 확실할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들이부어 볼게요. 어, 여러분, 여러분! 와! 물이 새고 있습니다. 물이 셉니다. 자, 증상 재현이 되죠? 물이 새고 있어요. 아, 배수관 막힘이 맞네. 자, 일단 원인은 찾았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 요놈 이거 뺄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나간 것 같아요. 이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이걸 열어보면 안에 배수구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 물을 조금 정리를 해놓고 요 배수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이거를 이, 이 캡, 카바 이거를 좀 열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 생각보다 쉽게 어, 증상 재현이 돼서 어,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보면 여기 배수구, 여기에 배수관이 들어가 있어요. 일로 물이 빠지는 것 같은데 잠시만 여러분, 만약에 이거보다 밑에서 막혀 있으면 거기서부터 역류해 가지고 여기로 차올랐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는 깨끗해요. 정말 다행인 건 제가 손을 댈 수 없는 곳에서 막힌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막혔다면 이렇게 역류를 했겠죠. 역류를 해서 여기에 물 바다가 됐을 겁니다. 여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서 넘쳐서 샌다는 거는 이 호수 어딘가 여기에 막혀있기 때문에 이 물이 못 내려가고 여기서 역류를 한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일단 여러분 이렇게 물 받을 수 있는 이런 걸 좀 준비를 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게 배수관에 들어가 있는 호수입니다. 이게 오우 오우 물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위에 있는 물이 다 빠진 것 같아요. 더 이상 이 위에 배수통에는 물이 없습니다. 어, 일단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원인을 찾은 것 같아요. 원인이 어, 저것 때문이다 라고 생각은 되는데 일단 뚜껑을 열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관에 물이 잘 흐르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물을 한번 부어 볼게요. 잘 나오죠? 자, 여기로 물을 넣었거든요. 잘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튜브 바람 넣는 겁니다. 에어. 혹시나 이 배관에 에어를 좀 불어주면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한번 에어를 불어주겠습니다. 오! 물 나오는 거! 자, 이제 배수통에 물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물이 잘 나와요. 잘 나오죠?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를 결합시켜서 배수통에 다시 물을 부었을 때 여기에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여기에 물이 고이는지 안 고이는지를 한번 볼게요. 요거를 다시 어우씨. 자, 다시 원상태로 처음 있던 대로 결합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배수통에 물을 붓겠습니다. 물이 잘 내려가요. 지금 여기 배수통에 물이 고이지 않아요. 바로 내려가죠. 자, 여러분 지금 원인을 찾은 것 같습니다. 어, 원인은 자, 여러분 이겁니다. 아까 처음에 호스를 분리해 가지고 물을 봤는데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 배관을 싸고 있던 어떤 그런 포장 뭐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종이 같기도 하고 뭐, 뭐 하여간 그래요. 근데 이제 확답을 못 하죠. 이것 때문인지 아닌지. 근데 이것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엔 이제 배수통에 물도 안 차고 잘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그렇다면 원인은 저 정체 모를 이물질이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는 다시 원위치를 시키고 지켜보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또 원위치를 하겠습니다. 일단 호스를 다시 원래 있던 배수구에 집어넣어 줄게요. 근데 여러분, 다시 호스를 배수구에 집어넣을 때 절대로 이 배수구로 이물질이 안 들어가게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저희 집도 결국에는 에어컨 누수 원인의 일 위 배수관 막힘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에어컨에서 누수가 있다 그러면 자, 일단 첫째로 배수관 막힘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더워 죽겠습니다. 빨리 에어컨 결합해서 에어컨 바람 좀 쐬고 싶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의 둘아빠 둘바였습니다. 안녕. 온 해보겠습니다. 어우 더워. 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 근데 너무 불안하다. 엄마. 안 된다, 엄마.